자, 2부를 함께할 스타트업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로프솔트의 박용희 대표님이신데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자, 2000년 만에 누워있던 염전을 일으켜 세운 그 빨래처럼 널어 말리는 스마트 염전을 개발한 ropesalt 대표 박용희입니다.
네. 오, 2000년 만에 누워있던 염전을 일으켜 세웠다. 이거 무슨 뜻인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네.
그 바닷물을 빨래처럼 널어서 말리는 원리인데요. 2차원 평면 염전을 3차원 입체 염전으로 만들어서 아주 빠르게 효율적으로 말리는 원리입니다.
이야기를 좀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회사 명부터 한번 이야기 들어보죠. ropesalt 어떤 의미일까요?
그 회사에 어떤 기업 철학이 있다면 혁신인데요.
네.
바람과 햇볕만으로 이 바닷물을 3일 안에 그 현찰로 만드는 기술을 좀 개발을 했습니다.
네.
그 기술의 핵심은 바로 천연섬유 로프에 있는데 그 고품질의 소금이 바로 그 로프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 로프솔트라고 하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로프라는 게 일단 어떤 섬유의 이름인가 봐요.
그렇죠.
예.
자연섬유죠.
네, 자연섬유 로프와 또 소금에 결합해서 ropesalt.
자연. 예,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3일 만에 바닷물을 <laughs> 현찰로 만든다. 뭐 글쎄요, 이거 약간 김선달 <laughs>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 스마트 염전 어떤 방식으로 소금을 얻는지 좀 자세하게 한번 들어볼 수가 있을까요?
예, 그 설명은 좀 길겠지만 간단히 한다면 저희 그 스마트 염전의 핵심 기술은 오로지 바람과 햇볕만으로 바닷물을 단계별로 고농축하는 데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최종적으로 고농축이 되면 물반 소금반이 되는 단계가 오는데 그때 그 고농축액을 그 쟁반에 깔고 햇빛에 잠시만 둬도 금방 소금이 되고 또 그걸 가열을 조금만 하면 바로 또 소금이 됩니다.
오. 네.
이렇게 로프를 통해서 고농축한 물을 정제를 잘해서 요즘 마이크로 그 플라스틱이 문제가 아닙니까? 그 여과를 하게 되면 그런 부분들을 100% 해결하면서 최고 품질의 소금을 얻을 수 있게 되었죠.
네.
그리고 이 스마트 염전은 사실 염전은 오로지 인력으로만 하지만 국가로부터 저희가 또 지원을 받아서 스마트 염전이라는 핸드폰에 올려서 무인 자동을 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제가 직접 보지를 못해서 이해를 하자니까 조금 어려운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그렇죠.
일단 이런 발명 쉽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그 시작을 말씀드리자면 그 우연히 그 프랑스 게랑드에 그 소금을 접하게 됐는데, 예, 유명하죠.
네, 게랑드 소금이요? 네.
한 1kg에 10만 원이 넘는다는 소리를 듣고, 야, 소금이 반도체보다 비쌀 수가 있구나, 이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예. 네.
그러던 중에 그 넓게 펼쳐진 염전에 그 로프를 빨래처럼 널어 말리면 어떨까라는 그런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간단히 실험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근데 그 효과가 좀 특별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얼른 그 특허를 내고 등록을 받게 됐습니다.
네.
그것이 바로 이게 저희 로프솔트의 시작이었습니다.
예, 특허까지 등록을 하셨다면 이 사업에서는 로프솔트가 정말 독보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알겠습니다. 박영희 대표님, 저희가 아까 화면을 통해서도 이력이 나갔는데 굉장히 다양한 사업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어떤 스타트업을 처음 해보시는 사업자분들보다는 많은 좀 노하우를 가지고 출발하셨을 것 같아서 크게 어려움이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좀 어떠십니까?
당연히 힘든 때 많이 있었죠.
예.
그 단순한 아이디어를 이렇게 사업으로 만드는 것이 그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 완성도를 높이는 상용화 단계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더라고요.
예.
뭐 개발한 당사자가 해결해야 할 그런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또 개발보다 더더욱 힘든 게 또 마케팅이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자주 넘어졌는데 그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되는 그런 불굴의 의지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날 때부터 CEO는 없다. 그냥 만들어져 가는 게 진정한 CEO다.
예.
뭐 이런 어떤 고집이 생겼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 아이디어가 상품이 되고 상용화되는 과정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다라고 토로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자, 로프솔트를 시작하시고 가장 기뻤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셨을까요?
예. 네, 있었죠. 사실 얼마 전에 그 유럽 특허청으로부터 로프 염전이 등록되었다고 예정 고지를 받았습니다.
네. 네.
사실 거절될 수도 있었습니다.
오.
그렇지만 이 명품 소금의 메카인 그 프랑스의 그 특허권이 설정이 돼버리면 그 게랑드에 저희 로프 염전을 설치해서 그들과 한번 소금 맛을 겨뤄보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사실 3년 전에 그 유럽 베를린에 가서 그 가장 큰 농업 박람회였는데 저희 로프 염전을 소개했습니다.
네.
얼마나 큰 박람회냐면 저희 일산 킨텍스의 한 10배 사이즈입니다.
와, 네.
그 박람회를 15일 동안 하는데 자연섬유 로프로 이렇게 설명을 한 것이 그들에게 자극을 줬고, 그 바닷물이 자원이다라는 그런 키프레이즈로 나가니까 여기에 뭔가를 좀 봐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이 뭐라 그랬냐면 야, 이거는 유럽에서 제일 유명한 데가 프랑스인데 게랑드에 한번 설치해봐라. 일 벌어질 수도 있으니 한번 종용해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대사관을 통해서 한번 게랑드 근처에 소금회사 한번 접촉할 수 있게 도움받아서 요번에 한 7군데 방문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와, 아니 유럽에서 먼저 인정을 받으실 수도 있겠는데요. 조만간 좀 유럽에 로프솔트의 염전이 설치가 됐다, 뭐 이런 소식도 저희가 기대를 할 수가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좀 편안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게랑드만 때려잡으면 나머지 16개국은 <laughs> 줄줄이 사탕입니다.
예, 쉽다.
예, 예.
네, 일단 큰 상대부터 무너뜨리자.
그렇죠.
네.
한마디로 도장 깨기입니다.
네.
그 유럽 17개국 그 특허증은 제가 생각하기에 현찰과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특허증 하나 달랑 들고 나라마다 방문해서 정부 상대로 기업 상대로 떳떳하게 해요. 그 로프 염전을 소개하는 발판을 만들었다는 게 저희 그 로프솔트의 큰 쾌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솔직히 바다가 접해 있는 유럽 17개국 그 로프솔트의 동무대라고도 생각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현재 로프솔트의 염전이 설치되어 있는 곳은 어디 어디 있을까요?
아, 예. 그 인천국제공항 옆에 그 영종도 그 을왕리예요.
네. 예.
거기에 이제 한 300평 규모로 저희가 무인 자동화 시스템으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오. 네. 자, ropesalt 이 염전 한번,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지금 방송 보시고 많은 생각 드실 것 같은데 이걸 좀 어떻게 연락을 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 그동안 많은 분들이 오셨었는데 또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신 대로 그렇게 관심도 갖고 한번 투자도 해보려고 그 얘기했는데 우선 저희 홈페이지 탐방하여 주셔서 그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로프솔트를 치면 그걸 보시면 그 감을 잡으십니다. 저 소금이 킬로그램당 야 진짜 저렇게 비싸게만 팔린다면 경제성도 있는 그런 사실을 인식할 텐데 그러시면 주저하지 않고 그 영종도 을왕리로 바로 달려와 주십시오.
예.
제가 기꺼이 맞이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특허권이 자본이라고 하셨는데요. 로프솔트의 강점 역시 좀 특허일까요?
그렇죠. 저 로프솔트만의 강점은 사실 특허권, 그 상표권입니다. 사실 특허와 상표가 이 자본인 회사이죠. 실제 이 특허를 저희가 농업실용화재단에서 가치평가를 받아서 현찰 2억 1,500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네. 오, 네.
그래서 그걸 자본금으로 회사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예.
그로 인해서 이제 프랑스의 로프 염전이 설치가 되면 이제 브랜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예.
왜냐하면 전 세계 탑을 잡았기 때문에 전 사실 그걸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그걸 토대로 그 시스템 설치 영업을 하면 사실 염전은 규모가 작지 않거든요. 기본이 10,000평 그렇게 나가니까 이걸 설치하게 되면 몇십억, 몇백억대의 그 시스템 설치권을 얻게 됩니다.
예.
그게 바로 로프솔트의 강점이고 사실 경쟁자가 없는 블루오션 사업입니다.
오, 네. 자, 경쟁자가 없는 블루오션 사업. 이거는 모든 사업가들의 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지금 ropesalt 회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을까요?
4명의 패밀리로 구성해서 지금까지 이끌어왔고요. 또 전문가로 구성된 분야별 협력업체들이 있습니다.
네.
그들과 또 함께하고 있고 그래서 버텨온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뭐 이렇게 인건비를 많이 들였다면 힘들었겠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그렇게 보완을 했고, 사실 그동안 이제 살아남는 부분만 이제 저희가 이 데스밸리만 통과한다면 그 매출이 늘고 성장하면 이제 인재를 진짜 구해야죠.
예.
그래서 바다가 접한 나라에는 그 로프 염전이 설치가 될 텐데 이제 글로벌 영업할 수 있는 그런 또 인재가 좀 이제 필요한 상태입니다.
네.
근데 또 2014년도 그 염전이 한 1,800개 정도였었습니다.
예.
지금부터 한 5년 전, 6년 전이죠. 근데 지금 통계로 2017년도로 한 거의 1,000여 개로 줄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염전은 점점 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고된 노동을 하거든요. 힘들고 또 이 사라진 염전을 보면서 저희가 이렇게 대안으로 이렇게 무인 자동화 스마트 염전을 이렇게 제시를 하게 됐고 그것으로 또 바뀌어 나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염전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ropesalt, 그러니까 스마트 염전이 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말씀도 하셨거든요. 이게 좀 저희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게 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이게 대안이 되는 이유가 제주도에 본래 그 400년 전부터 이 돌염전이 있었는데, 예, 돌염전, 그 바위에다가 그 물을 고이게 해서 이제 염전이 있었는데 2009년도에 이게 복원하였지만 소금은 생산 못하고 예, 그냥 관광 명소 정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돌염전이요? 네. 오. 지금은? 네.
근데 제주 돌염전하고 로프 염전이 만나면 그 세계적 브랜드가 만들어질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좀 강렬하게 들었습니다.
오. 네.
그리고 실제 제주도 사람이 저희 염전에 와서 제주도 바닷물이 맛있다.
네.
그거 제가 갯벌물이 맛있지 그럴 수 있습니까?
<laughs> 예.
그 유명한 상표에 그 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맛있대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제주 바닷물로 소형 로프 염전을 구성해서 소금을 만들어 봤는데 정말 그 제주 400년 역사가 말하는 명불허전의 소금 맛이었습니다.
네. 아, 맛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유일하게 존재한다면 저는 과감히 로프솔트밖에 없다 자신을 합니다.
네. 네. 오, 제주도 염전, 돌염전이라고 하셨는데 굉장히 특이하네요.
예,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네, 이 말씀 좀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저도 그런 기준으로 제주도는 그 지역적으로 청정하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더 그 소비자들한테 좋은 이미지고 거기에서 이 돌염전에서 났다 하면 세계에서도 유례없는 방식이죠. 그래서 저는 이 제주도가 그 세계적인 명품 소금을 생산하는 국가소금단지로 될 가능성이 있고 크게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한 점에서 성공 사례를 본다면 N배로 늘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영종도에 저는 사실 2012년부터 이 일을 했지만 실제 이제 이 일에 올인을 한 건 한 2년 반 전입니다.
네.
그때 나라로부터 이렇게 지원을 받게 돼서 좀 작지 않은 한 5억 이상의 돈을 받아서 설치하게 됐던 거죠.
예. 알겠습니다. ropesalt, 저희가 뭐 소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입에 들어가는 거니까 건강이라든지 맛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 그렇죠.
로프솔트를 좀 자랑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이 로프솔트의 강점일까요?
아, 예. 로프솔트의 강점은 우선 빨리 생산하는 것도 맞지만 소금이 평면에서 말랐을 때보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바닷물이 마르니까 소금물 맛이 좀 좋았습니다. 소금 맛도 좋았고요.
네, 맛이 일반 소금보다 좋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프랑스에 간다는 얘기한 것도 어떤 뜻이냐면 제가 셰프들한테 좀 많이 만나봤습니다.
네.
그동안 몇 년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 블라인드 테스트로 이 제시를 해봤는데 난 이런 소금을 맛본 적이 없다.
오.
아마 당신도 사업을 할 텐데 그냥 전 세계 top 하나 잡을 수만 있다면 프랑스에서 해보고 거기에서 한번 프랑스 물로 프랑스 게랑드에서 만들어봐서 맛 비교를 하고 시스템 인정도 받고 맛을 인정받으면 어떤 돌파구가 나올 것이다.
네.
그래서 집중을 한번 해봐라.
네.
그리고 그 맛이 좋다는 그 셰프들의 그 어떤 권유죠.
예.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은 한두 명이 아니라 이제 많은 분들의 통계적인 그 어떤 수치죠.
오. 예.
그 데이터를 베이스로 해서 아, 정말 소금이 맛있구나, 차별화가 됐구나. 그래서 요즘 최근 들어서 이제 자부심을 확실히 갖게 됐습니다.
예. 예. 아, 이게 제작 과정도 의미가 있지만 맛도 뛰어나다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주식회사 로프솔트를 만나봤는데요. 앞으로의 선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박용희 대표님, 또 김종태 회장님 두 분 고맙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취업이 보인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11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